찬미 예수님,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교구민 모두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한 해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우리 교구는 2024년부터 2026년 3년 동안 청소년 청년의 해를 지냅니다. 청소년 청년들이 하느님 안에서 복음화의 주인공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가톨릭라이프부산 1월의 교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5일 우리 교구는 새 사제 2명, 새 부제 1명이 주님의 은총 속에 태어났습니다. 이날 거행된 사제 부제 서품식은 신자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엄숙하고도 웅장한 전례로 서품식 전례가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교구장 손삼석 주교님께서는 안수와 서품기도, 복음서 수여, 빵과 포도주 수여, 평화의 인사 등 서품자들에게 축복을 기원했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면서 이 길을 나섭니다. 오늘 서품을 받는 사람들뿐 아니라 이미 사제의 삶을 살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절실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사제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쁘고 신명나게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고 저도 노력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새롭게 태어난 2명의 새 사제 중 신재철 스테파노 신부님은 문현성당 출신이며 우동성당 보좌 신부로, 이동은 미카엘 신부님은 이기대성당 출신이며 중앙성당 보좌 신부로 발령되어 사목에 임할 것입니다. 새 신부님들이 그리스도를 닮은 착한 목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부산 성모병원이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평가에서 우수한 성과로 보건복지부로부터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인증을 획득하고 지난 1월 9일 화요일 현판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현판식에서 구수권 병원장은 앞으로도 외국인 환자를 유치하고 우수한 한국 의료를 알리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가정사목국은 가정 안에서 신앙이 양육되어야만 삶에 스며들 수 있음을 강조하며 이를 위해 올해부터 가정성화미사와 성가정상 순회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가정성화미사는 지난 1월 11일 목요일 반여성당을 시작으로 홀수달 둘째 목요일에 5개 본당, 석포, 가야, 남산, 광안, 태종대에서 봉헌됩니다. 특별히 미사 중 교구장 주교의 축복을 받은 성가정상이 내 가정에 전해져 한 달 동안 성가정상을 중심으로 매일 모여 기도합니다. 순회 기도를 마친 각 가정은 다음 가정성화 미사에 초대되어 교구장 인증서를 수여받게 됩니다. 2024년 청소년 청년의 해를 시작하며 우리 모두는 환대하고 경청하는 본당 공동체를 만들도록 힘써야 합니다. 또한 신앙에서 멀어져 삶의 방향을 잃은 청소년과 청년을 다시 교회로 초대하고 젊은이를 반갑게 맞이하며 우리의 따뜻함을 전하도록 노력해 봅시다. 이런 우리들의 작은 정성이 하늘에 닿아 젊은이들이 주님의 손길로 다시 교회로 돌아와 공동체 안에서 친교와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길 기도해 봅니다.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